찬송가 570장 찬송드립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주님, 나의 좋은 목자 되심을, 나의 좋은 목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과 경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늘 푸른 풀밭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그 인도하심, 돌보심의 은혜 속에 오늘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리고, 주님의 강하신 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도록 붙드심의 은혜 속에 살아왔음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의 모든 삶을 주님의 그 인도와 보호하심 속에 살아왔으니 마땅히 감사, 찬송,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계속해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그날그날 순간순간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느끼고 경험하고 찬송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모든 삶의 현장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며 생각하고 또 꿈꾸고 또 세운 모든 계획 속에 주님이 친히 임재해 주셔서 아름답고도 풍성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게 도와주시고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우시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 이 시간 속에 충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충구 집사님 장례의 모든 일정 속에 함께해 주셔서 성령님 끝까지 인도해 주시며 평안 가운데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마쳐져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또 모든 가족들에게는 큰 위로와 또 소망을 갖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함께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 주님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에스겔서 34장 1절부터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에스겔서 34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말씀이 이제 33장부터 이어지는데, 그 회복을 위해서 먼저 해결해야 할 과제는 이스라엘을 파멸로 이끌었던 정치 지도자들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 34장은 이스라엘의 목자들, 즉 정치 지도자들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고대 근동에서는 왕과 같은 지도자를 목자로 칭하곤 했습니다. 이 목자들은 정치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군사적인 문제도 다루고 백성의 도덕적인 것도 또 영적인 방향도 좌우하는 그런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대표적인 구약시대의 목자로는 다윗을 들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은 장차 하나님이 다윗을 참 목자로 세우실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에스겔은 이 목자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양떼인 백성을 바르게 인도해야 하는 이 정치 지도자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파멸로 이끌어간 그 잘못을 지금 질타합니다. 책망의 내용은 오늘 말씀에 보면 네 가지로 이제 제시가 되고 있는데, 양떼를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서 그들을 잘 먹이는 것, 이것이 목자가 해야 할 분명한 중요한 본분인데, 오히려 그들은 자기들의 필요만 채우기만 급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백성들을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충족하는 그런 수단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백성들을 먹이기보다는 오히려 그 양을 잡아서 기름으로 자기의 양식 삼고 그 털로 자기 의복을 만들어 입고 이런 일들을 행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이스라엘의 못된 목자들은 돌봄이 필요한 백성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해주지도 않고 병든 자를 고쳐주지도 않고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도 않고 상한 자를 싸매주지도 않고 오히려 한 일은 그들을 포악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뿐 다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폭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고 들짐승의 밥이 되고 모든 산과 맷부리에서 방황하는 그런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신앙을 떠나서 이방 우상을 섬기는 그 일에 빠지게 됩니다. 그 결과 그들은 나라를 잃어버리고 온 지면에 흩어지는 민족적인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이제 다시 찾아오시겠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책망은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의 백성들을 향한 책망이기도 하고 오늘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한 우리에게 하시는 책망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는 말씀을 잘 먹이고 사랑을 먹이고 소망을 먹이고 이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사단 마귀에게 끌려 사단의 유혹에, 죄의 유혹에 이제 사로잡혀 미혹에 빠져 방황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믿음의 공동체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하고 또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이제 돌보시기로, 직접 돌보시기로 결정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이제 내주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어리석음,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악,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님께 모든 것 맡기고 나아가야 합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나의 목자, 주는 나의 목자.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목자 되심을 우리가 믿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는 주님의 그 인도함, 돌보심, 지키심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이제 12월의 삶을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이 해, 이 달의 마지막 날까지 주님 인도해 주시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귀한 절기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주님 우리 내 안에 온전히 모셔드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충구 집사님 장례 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 이제 12시 40분에 우리 입관 예배 드리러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정 잘 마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위로와 또 이제 믿음으로 승리하고 부활의 소망을 갖는 참 믿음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가정사업장, 직장, 자녀들, 연약한 성도들, 이 나라 이민족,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간절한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운 이 날씨 속에서도 주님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주는 나의 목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찬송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만이 참 목자이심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고 그 주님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며, 그래서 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는 주님의 그 지키심 보호하심의 속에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꼴을 먹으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주께 맡기오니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이충구 집사님 장례 모든 일정 속에 함께 하시고 그 가족 모두에게 위로의 소망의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삶의 현장 속에 친히 주께서 임재하시고 돌보시고 붙드시고 함께 하시며 오늘도 땀 흘리고 수고하고 일하는 모든 현장에 복된 열매들을 풍성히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북한 땅 세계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평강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